인류의 잃어버린 역사, 아틀란티스와 뮤 대륙. 우리는 그곳이 신비에 쌓인 채 바닷속으로 사라진 이상향이었다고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초고대 문명을 건설하고 1만 년간 통치했던 존재가 우리 태양계 외부에서 온 과학자였다면, 그리고 우리가 신이라고 부르던 존재가 사실은 그 과학자의 기술을 훔쳐 패권을 차지한 이인자였다면, 당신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미스터리 탐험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로니클 X입니다. 오늘은 금지된 문서, 새로운 문명을 통해 인류 신화의 가장 근원적인 존재, 야훼 즉 여호와의 충격적인 기원을 추적합니다. 그 이름 뒤에 숨겨진 인물은 바로 아루스였습니다. 하지만 아루스의 이야기를 알기 위해선 먼저 그의 주군이었던 펠레곤이라는 존재를 알아야만 합니다. 문서에 따르면 펠레곤은 우리 은하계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리온 성단 바깥쪽 다른 소은하 대성단계에서 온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과학자였으며 다양한 종족으로 이루어진 7만 명의 부대를 이끌고 미지의 공간을 넘어 우리 은하계로 진입했습니다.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플레이아데스 성단이었습니다. 당시 플레이아데스는 우리 은하계에서도 가장 체계적으로 발달한 문명 중 하나였죠. 펠레곤은 이곳을 정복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그의 방식은 우리가 아는 전쟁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는 단 한 발의 포도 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한 문명을 무혈점령할 수 있었을까요? 문서가 밝히는 그의 기술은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플레이아데스 측에서 펠레곤의 함선으로 교신을 요청했을 때 그는 그 교신 주파수를 역으로 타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교신을 시도한 사람의 정신을 먼저 장악한 뒤 그를 통해 함선 지휘부의 정신을, 나아가 플레이아데스 최고 지도부의 정신까지 단계별로 장악해버렸습니다. 플레이아데스인들은 자신들의 지도자가 정신을 지배당했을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한 채 그의 명령에 복종하게 됩니다. 펠레곤과 그의 부대는 그렇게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플레이아데스에 입성하는 데 성공합니다. 처음에 플레이아데스인들은 펠레곤을 환영했습니다. 그가 가져온 고도로 발달된 과학기술 덕분에 그들의 문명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펠레곤의 통치는 강력한 독재 스타일이었고 플레이아데스인들은 점점 고통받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베가 성단의 비밀리에 도움을 요청했고 베가의 함대와 플레이아데스 내부 반란군의 양동작전으로 인해 펠레곤은 마침내 쫓겨나게 됩니다. 자신이 타고 왔던 함선마저 버리고 플레이아데스의 새로운 함선으로 갈아탄 펠레곤. 그가 탈출해서 정착한 곳이 바로 우리 태양계였습니다. 그는 기원전 5만 년경 지구로 들어와 아틀란티스와 뮤 대륙의 새로운 문명을 세우고 약 1만 년 동안 그곳을 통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또다시 비극으로 끝납니다. 1만 년 후 아틀란티스와 뮤 대륙 사이에 핵전쟁이 일어나 지구가 완전히 파괴되자 그는 또다시 지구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수천 년의 시간이 흐른 뒤 펠레곤은 마침내 자신의 고향 행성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바로 이때 역사의 무대 전면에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펠레곤의 충실한 2인자이자 그 역시 뛰어난 과학자였던 남자. 그의 이름이 바로 아루스입니다. 펠레곤의 군대는 여러 종족이 섞여 있었고 고향 행성이 파괴되어 돌아갈 곳 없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아루스는 그들을 이끄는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펠레곤이 자신의 고향으로 떠날 때 아무도 모르게 펠레곤의 모든 과학기술 정보를 작은 수정구슬 하나에 담아 훔쳐냅니다. 아루스는 남은 무리를 이끌고 다시 지구로 돌아와 아틀란티스와 뮤 대륙의 문명을 재건하려 합니다. 하지만 기존 기득권 세력의 반발로 처참하게 실패하고 완전히 망하게 되죠. 그는 간신히 켄타우로스 성단의 하다르 행성으로 피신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복수를 다짐하며 2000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는 훔쳐낸 펠레곤의 기술을 이용해 과학기술을 극한까지 발전시켰고 자기 자신과 부하들을 모두 죽지 않는 몸, immortal로 만들어버립니다. 마침내 2000년의 시간이 흐른 뒤 불사의 군대를 이끌고 돌아온 아루스는 순식간에 지구를 기습 공격하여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을 이렇게 칭합니다. 나는 야훼 YHWH다. 내가 바로 너희 하느님이다. 이것이 바로 금지된 문서가 기록하고 있는 우리가 여호와 혹은 야훼라고 부르던 존재의 충격적인 기원입니다. 그는 다른 우주에서 온 이방인이었고 배신과 복수를 통해 지구의 패권을 차지한 존재였습니다. 이 모든 역사의 배후에는 이처럼 거대한 암투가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크로니클X. 다음 시간에는 아루스가 어떻게 인류를 통제하기 위해 카르마와 윤회하는 거대한 시스템을 설계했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실은 당신의 믿음마저 흔들게 될 것입니다.